안녕하세요. 감출 수 없는 운명 96번째. 오늘은 기해년 뇌경색으로 쓰러진 남자분 사주를 가지고 감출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겠습니다. 2020년 올해 초에 있었던 상담입니다. 어느 날 중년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 남편인데요. 제 남편 건강운이 어떤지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남편분 사주를 뽑고 집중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주에 나타난 기운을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남편분 사주가 심혈관 질환에 매우 주의를 해야 하는 사주입니다. 작년같이 물기운이 많이 들어온 운기에 특히 건강에 매우 주의를 해야 하는 운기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 갑자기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하십니다. 제 남편 건강이 그렇게 사주팔자에 들어있고 운기도 그런 안 좋은 운기를 만났군요. 제 남편이 상당히 건강했는데 작년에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투병하고 있습니다. 저는 갑자기 당한 일이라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 남편이 그런 운명인지 선생님께 상담 오게 되었는데 운명 속에 그러한 기운이 들어있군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분 남편분 체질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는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연입니다. 자, 그럼 이분 남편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뇌경색에 약점이 있고 뇌경색으로 쓰러지는 운기를 만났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계축년 계해월 신미일 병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계축년생이시면 1973년생이시죠. 2020년 올해 48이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 부인이 오셔가지고 이분 건강운을 물어봐가지고 제가 심혈관 질환에 매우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작년 기해년에 이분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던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분이 심혈관 질환에 약점이 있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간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신금 작은 쇠로 태어났네요. 쇠조각. 쇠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아니면 쇠를 생해주는 흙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시지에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연지 축토 안에 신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의 축토 작은 흙, 그리고 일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월지 해수 안에 무토, 그리고 시지 신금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은 뭔가요? 축토, 미토, 작은 흙, 그 다음에 신금 큰 쇠가 있네요. 자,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상대편은 내 힘을 빼가 놓이죠. 뭔가요? 식상, 내가 생하면서 힘이 빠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빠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물이 되겠고, 재성은 나무, 관성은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간의 계수, 월간의 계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월지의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연지, 축토 안의 계수, 그리고 시지, 신금 안의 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죠. 월지, 지장간, 해수 안의 갑목, 그 다음에 일지, 미토 안의 일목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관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시간의 병화 큰 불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일지, 미토 안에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도 나와 있는 게 꽤 되죠. 계수, 계수, 해수, 작은 불, 큰 불, 그 다음에 병화, 큰 불까지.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이 나한테 힘을 주는 축토는 어떤가요? 나한테 힘을 주고 있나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토생금이 안 될 뿐더러 계수, 계수, 해수, 물기운이 제법 있죠? 상당하죠? 작은 물, 큰 물까지 합쳐서. 그러면 이 축토 언 땅 정도는 한 방에 밀어버릴 수 있는, 흙탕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졌죠. 그래서 이 축토는 거의 흙탕물이라 나한테 힘을 주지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축토는 물이나 한 가지가 돼버렸네요. 그래서 내 편 하나가 사라졌네요. 물로, 흙탕물로 변했으니까 상대편이 돼버렸죠. 그러니 내 편 하나가 사라지면서 상대편으로 넘어갔네요. 다음에 병신 합수가 보이네요. 이게 합이 되면은 물기운이 상당히 강해지죠. 되나 한번 보자고요. 병화 입장에서 보면은 이 물로 변해야 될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병화가 큰 불인데 생존질 나무가 없어요. 첫째. 그러니 상당히 불기운이 불리하고, 밑에 보니까 물을 쥐고 있는 신금 큰 쇠가 있네요. 그러니 내 힘을 많이 빼가고, 그리고 사주에 물기운이 상당히 범람하고 있네요. 그러니 병화가 살아갈 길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간인 신금에게 병신 합수를 청해서 병신 합수로 하네요. 그래서 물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물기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래서 약사주가 됐죠. 내 편이라고는 미토하고 신금뿐인데 물기운이 워낙 강하니까 그래서 약사주가 됐고, 자, 이 사주팔자는 보면은 병신 합수가 되면서 삼성격 사주가 됩니다. 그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세 가지 오행이 서로 상생되면서 축토가 물을 막아주면 그 삼성격이 안 될 텐데 물을 막지 못하죠. 이 많은 물을 축토 작은 흙으로, 절벅절벅한 흙으로 막을 수도 없고, 그래서 흙탕물이 됐다 있죠. 물하고 같은 편이 되다 보니까 더더욱 이 축토가 한신이 되면서 삼성격으로 변해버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진 삼성격 사주지만은 바란스가 어떤가요? 쇠하고 물기운은 어느 정도 바란스가 맞지만 흙이라고는 미토 하나뿐이죠. 해수 안에 무토는 물기운에 쓸려 내려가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신금 안에 무토도 있지만 역시 쇠에게 힘을 많이 뺏겨서 힘이 약해진 그런 사주다 보니까 흙기운이 바란스가 안 맞는, 좀 바란스가 약한 그런 삼성격이라 균형이 좀 무너진 삼성격이 됐네요. 그래서 운에서는 흙을 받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바란스가 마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사주 파워에 힘도 주고, 그래서 희신은 흙을 받을 때가 가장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그런데 이분 사주를 보고 제가 심혈관 질환 건강 중에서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됩니까? 했을 때 심혈관 질환을 얘기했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자, 사주의 불이 거의 소멸됐죠. 병화는 병신 합수로 사라져버리고, 미토 안에 정화가 있지만은 이 많은 물이 스며들다 보니까 미토도 절벅절벅해지면서 미토 안에 있는 정화도 소멸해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이 약하다 보니까 불은 심장이죠. 심장의 펌프질이 약하다 보니 기혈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기혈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심혈관 질환에 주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분이 기해년이었어요. 작년에.
기해년에 물기운이 또 범람하는 물기운이었죠. 그러니 이 미토를 거의 휩쓸어 버리네요. 그러니 미토 안에 있는 정화가 꺼져가는데 더욱 소멸시켜 버리니까 거의 불이 소멸하다시피 해서 심혈관 질환에 매우 불리한 운기가 됐는데 이 시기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의 불기운이 소멸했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 주의를 해야 되는데 기해년에 물기운이 또 가세를 하면서 약한 불기운을 꺼버리니까 뇌경색으로 쓰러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를 보면은 그분의 체질과 건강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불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더더욱 심혈관 질환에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죠. 그리고 기해년이라는 큰 물줄기를 지고 하는 운기 때는 이 기토는 작용을 못 해버리죠. 물에 거의 해수에 의해서 흙탕물이 돼버리니까. 그러니 강한 물기운으로 미토 안에 있는 정화가 소멸되다 보니 건강에 치명타를 입고 뇌경색으로 쓰러졌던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 형국을 보면은 건강을 알 수도 있고 그리고 건강에 불리해주는 운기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들어있는 그분의 체질 그리고 그분의 건강의 약점을 알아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